하나님이 오늘 또 이 방송에서 말씀을 전하려고 하는데 다른 말씀이 전혀 영감이 떠오르질 않아요. 떠오르질 않아. 아하, 회복. 오늘 누군가의 하나님께서 이 자리에 부르신 분들 모두에게도 있겠지만 또 그 중에 누구에서라도 하나님이 때가 되어서 이제 회복시킬 때가 되어서 주님이 오늘 이 말씀을 전하게 하시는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아멘. 아멘.
하나님께서는 말씀 속에 응답이 있고 또 이렇게 특별 집회 속에 하나님의 응답이 있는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네.
이 나타나는 말씀 속에서 저도 아멘으로 받고 싶고 또 여러분도 아멘으로 받아 이 자칫 흘려보낼 이런 그 시간을 우리가 줄이고 여기서 정말 영감을 받는 그런 귀한 시간이 되기를 축원드립니다.
네. 아멘. 아멘.
여러분들은 지금 또 여기 내가 이름을 누구 부르면 참 방송에서 죄송하지만 오늘 이 방송을 보고 계신 우리 시청자 여러분과 또 오늘 여기 오신 동역자 여러분, 그동안 남 모르게 아무도 모르게 눈물 흘리면서 정말 바랄 수 없는 가운데서 있었지만 하나님을 바라고 기대하고 그렇게 사셨습니까?
네. 네.
그런데 아무것도 잡힌 게 없었습니까? 그래서 저 낙엽 휙 날아가는데 우울합니까? 이제 주님께서 회복의 때를 임박해서
네.
여러분을 불러서 여러분을 통해서 가문에 흐르는 저주를 끊게 하시려고 또 여러분을 통해서 불가능한 모든 것들을 극복하기 위해서 축복을 주시기 위해서 오늘 이 말씀을 주시는 줄 믿고 나도 여러분도 아멘으로 받기를 축원드립니다.
네. 아멘. 네.
아멘. 오늘 그 회복 시리즈라고 그랬잖아요. 여러분, 회복이라는 말은 굉장히 기분 좋은 말이에요. 그렇죠? 오늘 이 말씀을 듣는 나와 여러분과 또 시청자 여러분에게 모든 것에서 회복되는 놀라운 축복의 역사가 말씀을 듣는 도중에 일어나게 될 줄을 축원드립니다.
아멘. 네.
제가 요즘에는 이렇게 참 성경이요, 새삼스럽게 너무나 재밌어. 읽으면 눈에 들어오고 마음에 와닿고 차 타고 가다가도 궁금하면 차에서도 성경을, 그 옛날에는 차에 내가 성경을 꼭 안 갖고 다녔는데 요즘은 갖고 다녀요.
아멘. 아멘.
그래서 빨간불이 좀 켜지고 하면 이렇게 읽어.
할렐루야.
근데 그게 그렇게 꿀술같이 달아요.
아멘.
오늘 본문 말씀에 우리 먼저 말씀을 보면 에스더는요, 에스더서를 기록한 것은 저자가 누군지를 모르나 예수 그리스도 오시기 주전에 464에서 436년 사이에 기록된 성경입니다. 인도와 또 구스까지 127지방을 다스리는 아하수에로 왕과 에스더의 얘기인데요. 내가 이 성경을 보면서 아, 우리가 하나님께 축복을 받을 때 하나님의 역사를 우리는 끌어당기려면 어떻게 결단해야 되는가를 성경을 보고 제가 깨달은 줄 믿습니다.
네.
에스더는 하나님께서 그 유대 민족이 멸망당할 직전에 있을 때 하나님이 한 여인을 택하셨어요.
네.
그것도 가녀린 여인을 택하셨어요.
네.
활과 창으로 그 유다 민족을 그 멸망시키려는 아솔의 왕을 죽이는 게 아니라, 멸망시키려고 하는 게 아니라 한 여인을 통해서 놀라운 우주의 섭리를 일으키는 것을 성경을 보면 성경을 통해 알 수가 있습니다.
아멘.
하나님이 에스더를 택한 것처럼 오늘 우리가 오늘 남자 여기 목사님들 계시지만 영적으로 내가 에스더다라고 한번 생각해 봐도 될 것 같습니다.
네.
하나님께서 그 멸망당할 그 유대 민족 직전에 하나님이 에스더를 택했는데 그때 삼촌 모르드개를 통해서 네가 왕후가 된 것은 바로 이때를 위함이 아니냐라고 얘기했을 때에 에스더는 즉시 결단을 했어요. 즉시 결단을 하고, 아, 하나님이 나를 왕으로 택한 것은 내가 부귀 영화를 가지고 살려고 택한 것이 아니라 바로 내 민족과 또 그 죽음에 처한 내 가족과 내 민족을 살리려고 하나님께서 나를 택했으니 이제 죽으면 죽으리라 하고 왕께 나아가겠다라고 결단을 한 기록이 여기 말씀에 보여주고 있는데요. 오늘 우리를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금 택한 것은 오늘 우리 이 한마디만 기억하고 가도 될 것 같습니다. 바로 이때를 위함이라.
네.
이때가 오늘 여러분 말씀을 듣고 문 밖에 나가면 그때가 이를지도 몰라요. 또 내일 이를지도 몰라요.
아멘. 네.
오늘 즉시 이 자리에서 나타날지도 몰라요.
네.
이때를 위함이라. 하나님이 때가 이제 눈앞에 임박해 온 걸 믿고 모든 것을 회복시켜줄 그 때가 나에게 온 것을 여러분 믿으시길 바랍니다.
네.
아멘.
제가 성경을 보니까 여러분 왜 우리를 택했었을까? 그리고 왜 이 때가 정말 왜 이 때에 내가 있어야 되고 왜 가녀린 나 가진 것도 없고 아무것도 없고 나약한데 하나님이 나를 도대체 어떻게 나를 쓰시려고 나를 부르셨을까? 여러분 잘 들으시기 바랍니다. 성경에 보니까 내가 아까 성경을 참 재밌다고 했잖아요. 그런데 성경을 보니까 놀라운 말씀들이 기록되어 있어요. 신묘막측한 하나님의 역사가, 우리는 우리 일생은 100살 미만에 살아요. 그런데 하나님은 아브라함 때부터 창세기 때부터 지금까지 쭉 그 축복의 계열을 잇고 계시는 거예요. 또 그 믿음의 계열을 잇고 계시는 거예요. 마태복음에 보니까 <clears throat> 마태복음 1장에 보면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라라고 시작되면서 그런즉 모든 대수가 아브라함으로부터 다윗까지 14대요. 다윗부터 바벨론으로 사로잡힐 때까지가 14대요. 바벨론으로 사로잡혀 갈 때부터 그리스도까지 14대라라고 기록되어 있어요. 이거 놀라운 사실이에요. 하나님의 역사는 창세기 때부터 지금까지 그 축복의 계열이 쭉 이어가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이 축복의 계열이 이어가다가 하나님께서 이 인류를 구원하려고 이스라엘 민족을 통해서 역사하시다가 도무지 이렇게 해서는 안 되겠다 싶어서 2018년 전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셔서 예수 그리스도의 피 공로로 말미암아, 옛날 같으면 우리가 구원을 받으려면 염소나 송아지나 비둘기를 데리고 우리 죄만큼 제단에 갖다 바쳐서 피를 흘려서 그 짐승의 피로 우리 속죄함을 입어야 될 그때 구약시대를 하나님께서 없애버리시려고, 그걸 폐하시려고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셔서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으심으로 말미암아 그의 죄 피의 공로로 우리를 죄사함을 입게 하시고, 아멘.
네.
그 피의 공로로 우리는 지금 이 시간에 어저께 진 죄, 그 전에 진 죄, 이 모든 것을 생각할 때 예수 그리스도의 정말 피로 주님 앞에 회개를 합니다면 모든 것을 다 용서하시고 십자가가 돌아가실 때 갈라졌어요. 지금 내가 만일 생각할 때 우리가 옛날 구약시대에 태어났었더라면 어떡할 뻔했는가. 지금 이 신약세대에 태어났기 때문에 우리는 간단하게 정말 와서 교회 가서 기도하고, 이 교회가 굉장히 중요한 거를 정말 저는 새삼스럽게 또 느껴요. 이 십자가 앞이 너무너무 중요하다는 게.
아멘.
우리가 이 십자가 앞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피 공로라고 기도만 하면 그 놀라운 죄사함의 역사가, 누가 그렇게 우리 죄를 사해 주겠어요? 어느 누구도 사해 줄 자가 없어요.
아멘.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의 피의 공로로 이렇게 방송 앞에 앉아서 십자가 앞에 앉아서 하나님 도와주세요, 하나님 용서해 주세요 하면은 모든 것을 깨끗게 해주시겠다라고 하는 이 놀라운 것을 기적의 역사인 줄 믿습니다.
아멘.
자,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14대까지 쭉 예수 그리스도까지 쭉 이어오셔서 지금 이 시대에 우리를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후계자로 우리를 택하셔서 우리를 통하여 가문에 흐르는 저주와 모든 민족에 흘렀던 저주와 지금 위기에 처했을지도 모르는 모든 상황을 내 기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는 다 폐하여 주시려고 우리를 택하여 부르신 줄 믿습니다.
네. 네.
이게 성경에 보니까 가인의 그 자손 중에서 가인의 라멕이 있어요. 그런데 라멕이 뭐라 그러냐면 가인과 아벨은, 가인은 아벨을 죽였잖아요. 그러면 가인이 아벨을 죽인 그 죄가 이 자손의 라멕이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창세기 4장 24절에 이렇게 가인을 위해 가인에게는 벌이 7배래도 이 나 라멕에게는 벌이 77배로다. 이게 뭐냐면 가인의 죄가 라멕까지 흐르는 거예요. 우리 여러분 오늘 지금 말 잘 들으시길 바랍니다.
네.
가인의 죄가 라멕까지 흐르는 거예요. 또 성경에 보면 놀라운 것은 야곱의 나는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이다 라고 하지 나는 아브라함과 이삭과 에서의 하나님이다 라는 말이 없어요.
아멘.
에서는 장자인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에서를, 나는 말라기서에 보니까 나는 야곱을 사랑하고 에서는 미워했다. 그리고 이 에돔이라는 게 야곱의 에서의 자손이에요. 그런데 에돔이 멸망당하잖아요. 여호와께서 열방을 향하여 진노하사 힘센 들소처럼 기고만장한 에돔도 하나님의 칼을 막을 수가 없었다.
아멘.
요르단 지금 남서쪽에요. 페트라라는 도시가 있는데 그 도시는 옛날 에돔의 수도였어요. 그런데 지금은 여우와 늑대와 독수리만이 우글거리는 폐허의 도시가 되어버렸어요. 자, 오늘 하나님께서 때를 이루는 때를 부르셔서 우리를 왜 부르셨냐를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왜 우리를 부르셨을까?
혹여라도 내 가문에 흐르는 저주가 있다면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에게 부르짖고 하나님 때를 달라고 우리가 기도할 때 그 저주가 축복으로 변하는 줄 믿습니다.
아멘.
이 민족의 저주가 우리 교회의 기도로 축복의 땅으로 바꿔지는 줄 믿습니다.
아멘.
여기 성경에 보니까 모압과 암몬 자손이 나와요. 모압과 암몬 자손은 누구냐면 롯이, 아브라함과 롯 있잖아요. 롯이 이제 그 소돔과 고모라 땅을 택하여 갔을 때 하나님께서는 그 롯을 이제 롯의 모든 그 자손을 다 멸망시켜 버립니다. 그러고 나서 자기 딸이 둘이 있는데 이제 아무도 남자가 없으니까 아버지와 동침을 해서 자식을 낳는데 그게 암몬과 모압 자손이에요. 근데 성경에 보니까 암몬과 모압 자손은 끊임없이 하나님의 민족과 아브라함의 민족과 그 야곱의 그 자손을 끊임없이 괴롭히는 거예요. 성경에 보니까 그런 암몬과 모압 자손도 모든 것이 결국은 멸망당해 버립니다. 자, 오늘 말을 이제 정리를 잘 해서 결론을 한번 응용을 해봅시다. 혹시라도 이 방송을 보시는 여러분이나 또 우리 동역자 여러분, 여기 오신 우리 교역자님들, 지금 나의 존재가 아무것도 아닌 존재고 내가 뭘 할 수 있나 라고 하는 그런 생각을 다 버리시길 바랍니다.
아멘.
하나님은 나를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지금 이루기 위해서 나를 선택하시고 나를 이 자리에 부르신 줄 믿습니다.
아멘.
저는 결혼을 잘못했다고 생각했어요. 저는 결혼을 잘못하고 응답을 잘못 받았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러나 지금 기도하고 생각해 보니까 하나님이 나를 왜 가난한 집으로 시집을 보냈나? 하나님이 왜 이렇게 모든 친구들, 학교에서도 제가 이렇게 애들 앞에서 앞서 나갔던 나를 기도를 그렇게 열심히 하고 교회 봉사를 그렇게 했는데 결국 시집 가니까 가난한 집, 너무 힘든 상황으로 보냈단 말이에요. 그럴 때 저는 하나님께서 살아계시지 않지 않나? 내가 응답을 잘못 받았지 않나? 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런데 지금 하나님의 뜻을 생각하고 제가 얼마나 회개를 하는지 몰라요. 하나님 잘못했습니다.
그 우리 그 시어머니가 있어요. 시어머니가 키가 1m 150 정도 되는 왜소한 분인데 새벽기도 꼭 나갈 때 저를 데리고 갔어요. 데리고 가서 같이 무릎 꿇고 기도하고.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 우리 시어머니의 그 믿음은 대단했어요. 그 병과 뭐를 팔아가면서 이거를 삐빠로 닦아가지고 교회에다 500원짜리 헌금을 하고, 그리고 목사님이 축도를 하면 손으로 받아가지고 그거를 가방에다 놓아가지고 집에 가서 시아버지 머리에다 부어요. 이렇게 주여 주여 하고 이렇게. 아니 시어머니가 왜 저기 축도할 때 왜 이러고 있나요? 그랬어요. 축도를 받는다고. 그래서 집에 가서 부어요. 그게 어머니의 믿음이었어요. 그러나 왜소했어요. 가난했어요. 늙었어요. 아무것도 할 수가 없어. 그런데 아까 제가 말씀에 아브라함과 다윗과 쭉 열네대어 열네대어 이었잖아요. 예? 그 하나님께서 이어지는 그 축복의 대를 잇기 위해서, 그 어머니의 기도를 응답하기 위해서 저를 그 가난한 집으로 시집을 보내서 하나님이 그 축복의 가문을 잇게 하려고 기도했던 당시에 집사였죠.
아멘.
저를 보내서 주의 종을 만들어 주신 줄 믿고, 그때 당시에 제가 하나님 원망하고 시어머니 미워하고 가난하다고 남편 멸시하고 이랬던 모든 것들이 하나님 앞에 얼마나 회개가 됐는지 몰라요, 요즘에. 자, 주님께서 우리를 지금 부르신 것은 내가 지금 내 남편이 내 아내가 가난하기 때문에 또 하나님을 모르기 때문에 저주받을 수밖에 없는 인간이기 때문에 에돔의 자식으로 또 모압과 암몬의 저주받는 자식의 뿌리로 혹시 멸망당할지 모르니 하나님이 나를 불러서 그 가문에 접붙이기 위해서 그 때를 이뤄서 그를 구원하기 위해서 오늘 나를 부르신 줄 믿습니다.
아멘.
오늘 이 말씀을 듣고 오늘 나의 존재를 다시 한번 우리가 정말 생각하면서, 하나님, 내가 이렇게 아브라함의 자손이었군요. 내가 야곱의 축복받은 자손이었군요. 나는 저주받는 에서의 자손이 아니었군요. 지금껏 하나님이 그 축복의 대를 잇는 그 은혜가 나에게까지 임했군요.
하나님 나를 통하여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 주옵소서.
아멘.
에스더를 통해서 민족의 구원을 이룬 것 같이 에스더가 죽으면 죽으리라 하고 3일 금식하고 그 왕께 나가서 긍휼을 입은 것처럼 우리가 이 말씀을 깨닫고 힘든 환경에 도전하고 가난에 도전하고 병마에 도전하고 내 아내, 나를 핍박하는 내 아내를 불쌍히 여기고 나를 핍박하는 내 남편을 불쌍히 여기고 나를 이해 못하는 내 자식을 불쌍히 여겨서 하나님 때를 이루려고, 하나님 때를 이으려고, 축복의 가문으로 바꾸시려고 하나님 나를 부르셨구나 라고 깨닫고 기도하면 하나님이 에스더가 죽으면 죽으리라 하고 왕께 나가고 불가능에 도전한 것 같이 여러분이 그 뜻을 바로 깨달으면 나는 그 사도 바울이 너무너무 위대하게 보여요.
아멘. 아멘. 아멘.
왜 그러냐면 즉시 다메섹 성상에서 주님의 음성을 듣고 즉시 그는 하나님 바꿨어요. 어떻게 이렇게 즉시 바꿀 수 있을까? 생각지도 않고 즉시 바꿔버렸어요. 그 위대한 사도 바울이 됐다고요. 오늘 우리도 머리 재지 말고 하나님, 내 앞에는 무수한 불가능이 있습니다. 멸망할 수밖에 없는 것들이 있습니다. 아무도 나를 이해를 못합니다. 그렇지만 주님이 나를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후계자로 부르셔서 지금껏 나를 정말 죽게 안 하시고 오늘 또 이 방송을 듣게 만들고 여기까지 오게 하신 것은 하나님의 때를 우리를 통해서 이으려고 하는데 우리는 계속 그걸 알지 못하고 깨닫지 못하고 있어요. 오늘 이 시간에 차원 높은 은혜의 법이 있어요. 즉시 깨달아야 돼요. 사도 바울은 차원 높은 은혜의 법 안에 들어갔어요. 기독교는 수준이 있어요. 영적인 수준이 있어요. 수준 높은 영의 고급스러움을 가지고 비록 우리가 가난하고 나이 먹고 가진 것도 없고 아무것도 없어도 차원 높고 수준 높은 은혜의 법 안에 들어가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기적을 이루고 남의 지팡이를 갖고 흔들리지 말고 내 십자가 내 지팡이를 가지고 집어 던질 때에 홍해가 갈라지고, 아멘. 홍해가 갈라지고 기적의 역사가 이루어지는, 하늘의 만나가 내리는 그런 놀라운 은혜 역사가 오늘부터 일어나기를, 오늘부터 회복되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